안녕하세요, 노래입니다. 예, 오늘도 어두운 새벽을 달려 산에 도착했습니다. 자, 이 산은 또 과연 어떤 것을 저에게 또 보여줄지 궁금하고요. 지금도 사람들이 여기도 있으십니다. 몇 분이. 오늘 산에 올라가다 사람들 만나고요. 자, 한번 다녀오겠습니다. 능이 산행 시작과 동시에 얼마 안 돼서 지금 능이버섯이 하나 보이네요. 많지는 않은데 하나입니다. 달랑. 자, 그래도 시작이 중요한 겁니다. 네, 시작이 중요한 거고요. 자, 봤으니까 됐습니다. 잘생긴 노루궁뎅이 보세요. 커다란 노루궁뎅이가 이렇게 자라네요. 이거는 다 성장했어요. 이제 이때가 딱 좋죠. 두목, 주먹 두 개 정도의 크기네요. 지금 채취한 곳에서 바로 위에 또 하나 있는 거예요. 이렇게. 아, 예쁘다. 정말 예쁘죠? 요 녀석도 딸 녀석입니다. 크기가. 예쁜 노루궁뎅이 버섯 두 개 땄습니다. 지금 한 자리에서 바로 위아래에 있던 거요. 이 녀석 보세요. 아주 길게 되고 털이 예, 뽀짝뽀짝해서. 누가 여기다가 고슴도치를 놓고 가셨습니까? 주인 빨리 오세요. 더덕을 또 하나 만났네요. 근데 더덕이 좋아요? 이건가? 아니구나. 이거 여기 있네. 네, 더덕 괜찮네요. 이거 내도 나온 거 보세요. 괜찮은 더덕입니다. 어우, 더덕향 엄청나네요. 지금 우리가 산행을 하다가 이런 참나무 밭을 만날 겁니다. 예, 참나무들이 이렇게 자라는 곳을 만나면요, 참나무들을 갖다 위아래 한 번씩 이렇게 멀리까지만 살펴봐 주세요. 그래야 노루궁뎅이들이 보입니다. 그래서 지나가시고 나면 다시 한번 뒤돌아서 이렇게, 예, 돌아온 길을 다시 한번 훑어줘야 돼요. 그게 왜 그러냐면 우리가 지나가면서 못 본 것들을 다시 볼 수가 있습니다. 아, 노루궁뎅이는 그런 식으로 찾아다니면 돼요. 위를 보시고 다니세요. 그러면서 물론 바닥도 보고 다니시면서 버섯도 찾는 겁니다. 자, 버섯 산행은 급하게 다니면 안 돼요. 워낙에 체력 소모가 많이 되는 거기 때문에 천천히 다니셔야 됩니다. 자, 지금 가을철이면 죽은 나무에서 이렇게 노루궁뎅이와 함께 자주 보이는 녀석입니다. 자, 긴뿌리 끈적 버섯이라고 합니다. 긴뿌리 끈적 버섯이며, 자, 식용버섯입니다.
죽은 나무에 아마 많이 열릴 겁니다. 요즘 산에 가면 많이 볼 수 있는 그런 버섯입니다. 이게 뭘까요? <laughs> 이게 애기 엄나무들이네요. 애기 엄나무들이에요. 이거 보세요. 애기 엄나무들이 이렇게 자라네요. 이거는 단풍치고요. 애기 엄나무들이, 아이고 이뻐라. 어쩜 이렇게 귀엽게 날까요? 그쵸? 지금 이렇게 귀여울까 녀석들이. 아이고 여기도 보세요. 아유 너무 귀엽다. 이거 버섯이 나무가 부러지면서 뒤집어져서 나네요. 아직 어린 유생이고요. 하나는 여기서 나고 있고, 하나는 여기서 자라고 있고요. 하나는 여기 떨어졌어요. <laughs> 벌레 다 먹었네. <laughs> 자, 지금 여기는 이렇게 단풍나무에 이렇게 작은 말굽버섯들이 자라요. 네, 여기도 자라고, 요 옆에 버섯도 있네. 또 하나, 여기도 하나 또 이렇게 자라네요. 자, 단풍나무에 자라는 <laughs> 이거 보세요. 말굽버섯들입니다. 이 정도 보이면 주변에 말굽버섯들이 더 있다는 겁니다. 살펴보면은. 제가 아까 그랬죠? 주변에 있으면은 분명 더 많을 거라고 말굽버섯이. 이거 보세요. 와, 대박 많네요. 이거 크기도 엄청나게 크네요. 이게 지금 몇 개예요, 이거 도대체. 와, 이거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밑에까지 아홉, 이렇게 떨어져 죽음까지 10개가 달려 있었네요. 10개. 이거 바닥에도 하나 있고, 이거 부러지면서 11개가 달아있네요. 야, 이건 아직 괜찮아요. 최근 이래도 얘 떨어진 지 얼마 안 돼. 아주 싱싱한 녀석이에요. 대박입니다. 지금 대박. 저기도 유생 또 나오고. 자, 이거 보세요. 크기가 이만씩 합니다. 제 손하고 비교했을 때. 능이버섯을 찾았습니다. 지금 다발로 나고 있고요. 상태는 아주 좋습니다. 자, 지금 또 능이버섯을 또 찾았습니다. 이렇게 찾았고요. 자, 지금 능이가 많이 보일 걸로 보여요. 자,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더. 자, 오늘 지금도 능이버섯을 또 봤습니다. 능이버섯을 봤고요. 아이고 힘들어요. 경사가 좀 있는 곳이라서 능이 자라기 충분하죠?
자, 지금 또 능이를 찾았는데요. 능이가 상태가 별로 안 좋습니다. 이거 이제 올라오는 녀석도 있고요. 근데 대체적으로 상태는 안 좋은데, 말굽버섯이 엄청 큰 게 달려있네요. 이렇게. 지금 여기 상당히 가물었어요. 예. 이렇게 보시면은 밤버섯들이 다 말라버렸어요. 말라 비틀어 버렸어요. 근데 더 중요한 게 뭐냐면 지금 굽더더기 버섯이 올라온다는 거죠. 예? 예, 굽더더기 버섯이라고요. 이걸 굴뚝버섯이라고 합니다. 굴뚝버섯이라고 하는 버섯인데, 맛있습니다. 맛있는 버섯입니다. 이게 원래는 늦가을에 능이버섯이 끝나고 송이버섯이 어느 정도 됐을 때 그때 나오는 버섯들인데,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들 굽더더기 버섯들이 나옵니다. 이렇게 이거 보세요. 예, 여기다 이렇게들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자, 잘 보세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다 아주 단단해요. 단단하게 그런 버섯입니다. 자, 지금 여기가 아주 커다란 돌배나무가 이렇게 하나가 자라고 있네요. 여기는 화전민터입니다. 화전민터고요. 오래된 돌배나무입니다. 이게 지금 주인은 없어졌어도 녀석들은 한 자리에 남아 이렇게 있네요. 상당히 커다란 돌배나무고 올해는 열매가 없어요. 왜 그러냐면은 꽃이 필 때 냉해를 입어가지고 그래서 돌배나무들이 전체적으로 열매가 안 달렸습니다. 개복숭아 나무고, 개복숭아 나무에 이렇게 작아요. 상황버섯이, 개복상황버섯이 이렇게 작은 것들이 달렸네요. 그래도 또 누군 따갔어요. <laughs> 이게 이렇게 조그만 것. 개복상황버섯 상당히 좋습니다. 기관지에도 좋고 천식에도 좋고 피부 미용에도 상당히 좋은 녀석이죠. 자, 이렇게 천남성이 있습니다. 천남성이 있고요. 먼 데서 보면은 이제 심 찾는 분들은 가끔가다 먼 데서 저게 삼인가 뭔가, 에? 딱 그렇게도 헷갈리는 분들도 계시죠. 네, 이거 보세요. 여기 안에 이게 지금 새가 먹으려고 새가 따 먹다가 놓고 간 겁니다. 천남성이라는 독초고요. 네, 뿌리를 갖다가 법제를 해서 사용을 하게 되면은 중풍을 풀어주는데 아주 효험이 큰 그런 약초이죠. 이게 그래서 법제를 해가지고 소 쓸개랑 버무려서 이렇게 쓸개 주머니에다가 넣어서 매달아 놓습니다. 그러면 그게 우단남성이라고 해가지고 한 1년 정도 돼요. 그게 매달아 놓으면은 벌레가 들어가서 구멍도 뚫리고 먹고 하면서 그렇게 그게 오랜 기간이 되면서 중풍을 풀어주는데 좋은 약이 되는 겁니다. 이 천남성은 아주 이쁘게 달려있네요. 씨앗이 그대로 있습니다. 원상태 그대로 있고, 이제 잎장도 이렇게 물이 들어가네요. 이제 자, 잎장도 이렇게 물이 들어가면서 이쁩니다.
자, 오늘 그냥 일찍 산을 내려가는 중입니다. 산을 내려가는 중이고요. 이것이 어떻다는 것 갖다가 파악을 했으니까는, 내일 다시 올 겁니다. 다시 오고 오늘 본 곳을, 눈여겨본 곳을 갖다가 내일 다시 한번 갈 겁니다. 자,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